안녕하세요. 분양하는 양과장입니다. 오늘은 안산 선부동에 위치한 쓰리룸 복층 신축 빌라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복층에 거실과 방, 화장실이 있어서 별도로 활용하기 좋은 빌라였습니다. 서해선인 선부역이 걸어서 십 분으로 전철을 이용하기 쉬운 역세권 위치였는데요. 안산 시내와 오이도로 향하는 버스 노선이 많아서 버스편도 좋았습니다. 중심 상업지 생활권과 초등학교와 중학교를 도보 통학할 수 있는 입지로 만족도가 높았는데요. 전화로 문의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
양과장과 함께해 빛나는 우리 집, 발랄한 웃음꽃 행복을 찾았네. 공인중개사 양과장 믿고 가볼까? 양과장에게 전화해. 지금 바로 전화해. 궁금한 거 해결해. 행복한 우리 집. 양과장과 함께해 빛나는 우리 집, 발랄한 웃음꽃 행복을 찾았네. 공인.